The faithful Father's house and God help us and save us every day, a little bit, little bit. But we change it, and finally, we become a strong spiritual soldier. The conquer 50 states and all nations.
Hallelujah. Hallelujah.
Pastor Rolando had bring the map, the American map over there. Yeah, we pray for, and we pray every day, and God will send us to that. Yeah, we expect what time, where is we go. Then we pray, and God will make plan. God will make the way, not from us. But if we are thinking and make plan, but God will lead us. 우리가 모든 걸 계획하고 생각할지라도 그 모든 것들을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Thank you, Jesus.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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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Jesus. 할렐루야. 하나님께 찬양 하나 올려드립니다. God alone, while the dew still on the roses, and the voice I hear falling on my ear, the Son of God discloses. And he walks with me and talks with me, and he tells me I am his own, and the joy we share and we tell, none other has ever known. Speak and the sound of his voice So sweet the bird sing and the melody that they gave to me within my heart will ring. And he walks with me and he talks
with me
and he tells me I am his own, and the joy we share and we tell it there, none other has ever known. Stay in the garden with him, though the night around me be cold, but he bid me go to the world. His voice to me is calling, and he walks with me and he talks
with me
and he tells me I am his own, and the joy we share as we tell there, none other has ever known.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This morning, Sister Inshel is preaching about the redemption. The first, no, the first year, the lamb have to sacrifice for their sin. 이게 어린 양을, 흠이 없는 어린 양을 하나님께 드린다는 게 제가 감동을 받았어요. <laughs> 흠이 없는 어린 양이 누구냐? 바로 아브라함에게는요, 이삭이 이삭. <laughs> 아브라함에게는 이삭이 흠이 없는 1년 된 양이 이삭. 하나님께는 흠이 없는 어린 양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우리가요, 우리가 강아지도 키우고 고양이도 키우잖아요. 이게 자식 같아요. 제가 이제 랭캐스터에 이제 우리 자식이 넷이 있잖아요. <laughs> 이 강아지가 자식 같아가지고 이 마음이 예, 그게 근데 예를 들어서 걔네들이 컸어요. 1년이 컸어요. 근데 내가 죄를 졌어요. 그래가지고 그거 중에 하나 잡아야 돼요. 그러면 기뻐요, 재밌어요?
아,
<laughs> 그러니까 이게요, 고통이, 예, 이 고통이 있네, 고통이. 그래서 그 고통. 그래서 우리가 구원을 Salvation, we have two salvation. Salvation은 두 가지가 나눠지는데 하나는 redemption, redemption. 반드시 대속, redemption. Redemption, salvation need redemption. And the second, 이제 구원이 뭐가 필요하느냐? Unite with God. 예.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거야. 하나가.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 우리의 죄를 위해서 예수께서 죽으셨잖아요. 그걸로 끝나는, 대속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완전히 연합되는. 그래서 예수님의 고통이 우리의 고통이고 예수님의 기쁨이 우리의 기쁨입니다. 그러니까 저기 밖에서 오늘도 이제 우리 그롤리아 목사님하고 오면서 이제 홈레스들한테 빵과 물을 주고 왔는데 그 사람을 지금 누가 보고 있겠어요? 그죠? 하나님이 보고 계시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창조하셨으니까. 우리는 우리가 창조하지 않은 강아지도 그렇게 막 우리가 지었습니까? 강아지를? 우리가 짓지도 않은 강아지, 어쩌다가 어쩌다가 그냥 온 강아지를 그렇게 마음에 이게 애타게 사랑하는데 하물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목적을 가지시고 인류를 창조하셨는데 근데 그 사람이 길바닥에서 벌러덩 누워서 바닥에 까는 것도 없고 덮는 것도 없고 마음이 얼마나 아파요. 우리도 마음이 짠하게 아주 야, 저 바닥에다 뭘 좀 깔아줬으면 좋겠다. 우리도 마음이 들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마음이 아프시겠어요. 마음이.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이 하나님의 구원이 필요한데 구원은 그래서 redemption, 대속하시는 대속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또 뭐예요? 그거는 연합된다. 연합이 되는 것이 필요해요. 연합이. 대속과 연합. 그래서 대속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연합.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그렇게 가난하고 불쌍한 영혼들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과 연합이 되면은 그러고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연합이 되면. 그러니까 하나님의 슬픔이 우리의 슬픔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쁨이 우리의 기쁨이 되고, 그래서 가난한 자들을 돕고 고통당하는 자들을 돌보고 위로하고 그런 사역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셨고, 이게 우리 공간이 이게 별거 아니잖아요.
아멘. 아멘.
이게 뭐 그냥 어수선하잖아요. 근데 이 공간이 세상에 날마다 20명이 자는 공간이에요. <laughs> 얼마나 축복입니까? 예. 한 사람을 집에다가 재우는 것도 엄청 힘들어요. 한 사람 재워보세요. 얼마나 신경을 써야 되는지 알아요? 한 사람 재우는 것도 이 대형 교회들이 얼마나 많아요. 대형 교회들이. 근데 그 대형 교회들이 그 재정도 있고 건물도 있고 다 있어도 대형 교회가 한 사람 재우는 거 봤어요? 오히려 주님의 영광교회에서 우리한테 영혼을 보내요. 왜냐면 어떤 한 홈레스가 교회에 마음대로 들어왔다 나갔다 한대요. 그래서 걔 좀 데리고 가라고. <laughs> 이 대형교회가 이 조그만 교회한테 <laughs> 어저께는 한인회 회장이 전화 와서, 한인회 회장이 전화가 와가지고 아 여기 오갈 데 없는 홈레스가 있는데 데리고 가라는 거야. 그래서 야, 한인회가, 이 한인회가 얼마나 큽니까? 한인회가 이 한인들의 모든 교회와 상가와 모든 것들을 다 관여된 거, 한인회라는 게 그렇게 큰 기관이 이렇게 조그만 데다가 영혼 좀 돌봐주세요. <laughs> 그리고 그 왜 그러냐면 한 사람을 재우는 게 그만큼 힘든 거예요. 한인회 건물이 그게 4층 건물인가? 거기에다가 한 사람 못 재우는 거야, 한 사람. 이 주님의 영광교회 그 교회가 얼마나 큽니까? 거기에 얼마나 우리의 한 100배 될 거야. <laughs> 전체 땅 크기나 100배 되는 그 큰 건물과 교인들이 아마 5천 명 될 거예요. 그렇게 5천 명이면은 한 사람이 이 10불씩 그 헌금을 해도 5만 불, 5만 불. 와, 5만 불이면 얼마나 큰 돈이에요. 그럼 얼마든지 할 수 있거든요. 한나 원사님. 근데 왜 못하는 거예요?
가방이 없으니까.
<laughs>
달란트가 틀려서 그래.
예, 왜 못하냐면, 이게 하나님의 마음을 몰라서, 하나님의 마음. 이 하나님의 마음이 잘 나가고 부자들에게도 마음이 그들도 불쌍히 여기지만 하나님의 마음은요, 이렇게 그 나인성의 과부가 얼마나 슬펐어요. 어? 왜? 아니 과부도 서러운데 아들이 죽었네? 그러니까 그 과부를 찾아가서 그 아들을 살려주시고. 나사로 이 누이랑 두신이 사는 나사로, 야, 나사로가 죽으니까 그 집이 얼마나 슬퍼요. 그 슬픈 집에 가가지고 예수님이 나사로를 살려주시고. 그래서 고통당하는 자들과 가난한 자들. 다윗이 아둘람으로 도망갈 때 다윗을 쫓아다닌 사람이 600명. 600명이 <laughs> 다윗 쫓아다니는데 다 마음 상한 자, 고통당하는 자, 빚진 자, 막 세상에서 그냥 엄청난 사람들만. 거기 이스라엘은 땅이요, 강원도만 해요. 강원도만한 땅에 600명이 따라다니면은 이게 금방 <laughs> 아이, 너네가 나를 도와주는 거냐, 나를 <laughs> 괴롭히는 거냐. 그러니까 다윗이 도망갈 데가 없어서 자기가 죽인 누구야? <laughs> 골리앗 나라로 도망가. <laughs> 거기서도 죽일라 그러니까 미친 척 해가지고 목숨을 구걸하고. 그래서 그분들이 달란트가 달라서 그런 게 아니라 그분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는 거예요. 이게 정말 슬픈, 이거는 슬픈 일이 슬픈 일. 하나님의 마음을 누가 알아야 돼요? 교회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요. 교회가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면 어휴, 그러면은 정말 슬픈 거죠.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거듭난 사람의 증거가 두 가지예요. 거듭난 사람의 증거가 두 가지 뭐냐? 하나는 전도. If you are born again, you have to preaching gospel, good news. 이게 증거. 거듭났느냐, 거듭 안 하느냐를 어떻게 알 수, 이 사람이 전도하느냐 안 하느냐를 알 수 있어요. 이정훈 목사님, 전도 날마다 하죠?
네. 네.
왜 전도해요?
불쌍한 영혼들을 위해서.
네. 거듭났으니까요. 거듭났어요. 거듭난 증거가 전도다. 두 번째 거듭난 사람의 증거가 뭐냐? 이게요. 가난한 사람 불쌍히 여기는 거예요. 요 두 가지가 거듭난 사람의 증거.
아, 네.
가난한 사람들 별로 관심도 없다. 아, 수상한 거예요. 수상한 거예요. 근데 큰 교회 목사님들이 그렇게 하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어떻게 하다 보니까 지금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구조가. 그게 엄청 슬픈 겁니다. 슬픈 거. 그 큰 교회 목사님들이 마음에 사랑이 없겠습니까? 긍휼이 없겠습니까? 다 있어요. 근데 구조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구조가 그렇게 돼버린 거예요. 이게. 너무나 단단한 구조로 돼 있기 때문에 거기서 못 나오는 거예요. 예, 슬픈 거예요. 슬픈 거. 그래서 처음부터 세팅을 잘해야 되는데 교회는 반드시 전도하는 교회. 그리고 가난한 자들을 불쌍히 여기는 교회. 두 가지가 반드시 따라야 되고, 하나님의 마음은 예수를 믿지 않고 지옥 가는 영혼들에게 마음이 있고, 또 하나님의 마음은 정말 이 땅에서 소외되고 이 땅에서 적응하지 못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관심이 있어요. 이 땅에서 적응하지 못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홈레스지, 홈레스. 적응을 얼마나 못하면 세상에 자기가 잘 잠자리 하나 없어. <laughs> 이 땅에서 적응을 잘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하늘나라에 관심이 없어. 그러니까 이 땅에서 적응을 못하는 홈레스니까 하나님께서 하늘나라 데려가시는 거예요. 예. 부자들 보세요. 관심 없으면 왜? 자기가 부족한 게 없는데 무슨 하늘나라야. 아니, 이 세상이 더 좋은데 무슨 하늘나라야. 이 세상이 더 좋은데. 근데 봐요. 가난하고 홈레스들은 아주 징그럽죠. 그냥 오늘이라도 바로 죽고 싶죠. 그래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심령이 가난하다는 게 뭐냐? 이 세상에 마음이 없어. 마음이. 예. 그래서 우리가 전도하고 가난한 자들을 불쌍히 여기는 건 왜 그러냐? 그게 바로 하나님과 연합된 거예요. 연합. 하나님과 연합이 됐다. 연합이. 그래서 구원, 우리 대속의 은혜가 있어야 되고 연합이 돼야 된다. 예, 대속. 그냥 어린 양이 그냥 죽는 걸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어린 양을 죽일 때 얼마나 마음이 아파요. 그죠? 마음이 아프죠. 그게 연합되는 거예요. 어린 양의 고통과 우리가 연합되는 거예요. 구약은 그걸 보여준 거예요. 구약에는 그것을 보여준 거예요. 어린 양. 자기가 1년간 키웠으니까 얼마나 마음이 아파요. 그거 잡으려면. 그러니까 그 어린 양하고 연합이 되죠. 죄만 전가되는 것이 아니라, 예, 연합이 돼, 연합이 되죠. 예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가 대속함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아, 구원받았으니까 끝났다고 막 세상에 돈 벌러 다녀요. 아, 구원받았으니까 끝났다. 아, 이제 끝났다. 나는 이제 와, 나는 복받은 사람이다 하고 세상을 간다. 그게 왜 그래요? 그게? 그거는 예수님과 연합이 안 됐대. 연합. 예, 연합을 해야 돼. 연합을. 그래서 대속이 중요한데 또 연합이 돼야 남은 삶을 예수님과 연합해서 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골로새서 2장, 골로새서 2장.
골로새서 1장 24절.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이게 바로 연합되는 거예요. 연합되는 거예요. 아, 구원받았으니까 좋구나. 야, 잘 먹고 잘 살고 좋구나. 이것이 아니라 구원받았기 때문에 우리 연합돼 연합. 예수님의 마음이 뭘까? 하나님의 마음이 뭘까? 하나님은 구원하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전도자로 쓰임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은 가난한 자들을 불쌍히 여기 불쌍히. 예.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이에요. 고난. 예. 이 땅에서 어떻게 재밌게 편하게 살아볼까 그거를 연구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가장 아파하시는 그곳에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과 우리의 모든 것을 드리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완전히 연합되어 하나님의 전도자로 쓰임 받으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형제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연합하여 동거하는 거예요. 우리가 누구랑 연합하여 동거하는 거예요? 예수님과 연합하여 동거하는 거예요. 연합하여 동거한다. 그리고 10명의 문둥병자가 치료를 받았잖아요. 9명은 그냥 치료받은 거로 집에 갔어요. 근데 한 사람이 예수님과 연합하러 돌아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은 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연합이 돼서 스킬로드와 한인타운 그리고 LA 50개 주 열방을 향하여 우리가 달려가야 되는 거예요. 달려. 그러니까 조금 어렵고 힘든 게 있어도 가는 거죠. 어렵고. 물론 어렵죠. 그죠? LA에 하는 일이 많으니까 어렵고 힘들죠. 그래도 그런 것들을 넘어서 가는 거예요. 아버지 앞산 교회 같이 하는 일이 많은 교회가 어디 있어요? 그래도요, 가는 거예요. 어디로 가는 거예요? 50개 주로 가는 거예요. 어저께 로란도 목사님 말 들어보니까 어우, 저기 뉴멕시코. 와, 뉴멕시코가 굉장히 중요하대요. 뉴멕시코. 뉴멕시코. 거기에 이제 로란도 목사님이 개척하기를 원하지. 그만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여기를 잡아먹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LA, 캘리포니아, 시애틀, 타코마, 라스베가스, 이제는 뉴멕시코까지 쫙 조금씩 조금씩 우리가 선교회를 세우고 finally 50개 주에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의 깃발을 꽂는 사역자로 우리 모두가 쓰임 받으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뭐냐? 첫 번째는 우리가 구원을 받은 거야, 그죠? 구원을 받았다. 죄 사함을 받았다. 두 번째는 뭐냐? 두 번째가 중요한 거예요. 두 번째. 두 번째가 뭐냐? 두 번째 뭐냐? 성령으로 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성령으로. 이제는 우리가 성령으로 사는 거예요. 10명의 처녀가 있었잖아요. 5명의 처녀는 등불만 있었어요. 등불. 근데 5명의 처녀는 뭐가 있었어요? 기름, 기름. 그러니까 봐요. 10명의 처녀가 예. I talking about the Matthew chapter 25 about the 마태복음 25장 이게 처녀의 열 처녀에 대한 말씀이에요. 열 처녀. 열 처녀에 대한 말씀인데 Matthew chapter 25 verse 1 2. At the time kingdom of heaven will be like 10 virgins who took their lamp. Lamp. 그래서 구원받았다는 건 뭐냐? 램프를 다 소유했다. 램프를 소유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 10명이 구원받았는데, 5명이 램프만 있고 뭐가 없어요? 5명이?
기름.
예, 5명이 기름이 없다. 아, 이게 중요한 거예요. 예, 5명이 기름이 없어. 기름이. 구원 받았어요. 그 사람이 교회도 다니고 11조도 하고 구원 받았어요. 근데 뭐가 없다고요? 기름이 없네, 기름이. 와, 기름이 없으면 뭐가 되냐면 심지가 타버려요. 심지가 타버리면은 예수님이 더디 오시면 위험한 거예요, 이게. 뭐 그게 무슨 말이냐? 믿음이 변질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심지가 타버리면은 나중에 불빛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어휴, 없죠. 심지가 타버리면 없는 거예요. 그런데 기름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불을 못 켜죠.
네?
불을 못 켜요.
네. 그 기름이 없으면 난리가 나는 거예요. 커피, 커피, prepare coffee, 커피, 커피. 네. 네. 그래서 예, 기름이 없으면 큰일 나는 기름 없으면. 기름 없으면 예수님이 늦게 오실 때 다 처녀들이 뭐야?
졸며 잘세. 늦게 오면요 다 졸고 자요. 세상에 취하고 다 그거는 지금은 모든 사람이 다 똑같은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 <laughs> 다섯 처녀는요, 기름이 있어요. 그래서 신랑이 왔다! 그러면은 10명이 다 깨요. 다 깨. 왜? 예. 예. 소리가 나니까 다 깨요. 근데 5명은 뭐예요? 기름이 없네. 기름을 밝혀야 신랑을 맞이하는데 기름이 없어요. 5명은 기름이 있어가지고 신랑을 맞이해서 딴딴딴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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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딴딴딴딴딴 할렐루야. 그러면 기름이 뭐냐? 기름이 뭐 콩기름이에요? 뭐 이게 참기름이에요? 이전사님 무슨 기름이에요?
네. 기름이요?
네, 올리브 기름이야? 무슨 기름이야?
아니, 참기름.
네.
하나님이죠.
네. 성령의, 예, 테크라. 예, 예. 성령의 충만함. 뭐냐면 성령의 법으로 사는 거예요. 생명의 성령의 법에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했느니라. 성령으로 사는 거예요. 죄와 사망의 법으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받는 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가 법을, 예, 우리가 법을 잘 알아요. 법을. 예. 무슨 법으로 살아야 돼요? 성령의 법으로. 성령의 법이 뭔지 알아요? 예수 보혈의 능력이에요. 예수 보혈의 능력. 우리가 구원을 받았고, 구원을 받았지만 이제는 <laughs> 할렐루야, 어서 오세요. 성령의 인도함으로 우리 모두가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께 주신 모든 사역을 감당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할 때 우리가 날마다 다운타운 가서 고통당하는 이들에게 우리가 따뜻한 음식과 빵과 그리고 이렇게 의복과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는 사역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특별히 새누리 남가주 새누리 교회의 성도님 분들이 오셔서 함께 오늘 얼마나 해피한지 몰라요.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같이 가서 우리가 이제 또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사실 홈리스 사역은요 사랑이에요. 사랑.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그들에게 증거할 때 그들의 마음이 녹아지고 회개하고 예수님을 영접하여 그들의 삶이 변화를 받아 이제는 도움을 받지만 또 그들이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주여 이 홈리스 사역과 미션을 축복하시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